이렇게 가는 게 낫겠다. 이렇게 가는 게 더 빠르겠어. 오케이, 가자. 아이고, 아이고, 죄송합니다.
Look, Captain, well placed shot there.
I don't think we can stand against them. We're ready, sir.
There, sir, good shot.
어이구, 어이구, 죄송.
On your mark.
<laughs> 괜히 살아있는 영국군 죽였네.
That's all exposed. Take the shot, sir.
멀티는 안 해봤어요, 제가.
She's vulnerable there, Captain. Working on it.
Careful, Captain.
I bloody missed. Look, Captain, well placed shot there. They've hit us, sir.
어이구, 쓰러뜨렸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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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Bring those royals, now!
두 마리가 오네? 어이구, 나야 고맙지. 어이구, 나야 고맙지. 어? 나야 thank you지요? 멀티는 아직 안 해봤어요. 헤아리스님. 내가 충분한 답변 되셨나? 성공의 성주님 어서오세요.
Loose all and trim sharp to the wind. Caution, Edward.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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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돌려.
That's all exposed. Take the shot, sir. Ready to bar. You're not a that time.
야, 성공 잡아야 돼.
Almost ready, sir.
성공 잡아야 돼.
We're ready, sir.
오이자, 아이고, 고마워라. 품님 어서오세요.
Keep off of those bands! Too powerful, Captain! They will surely sink us! Enemy fire! Mind the head.
오, 야야야야. 야, 군함 쩔어.
Time and lumber will heal that damage.
야, 이씨, 군함. 개새끼야.
More enemy sail, sir.
Try the mortar, stay under their range!
Ready to fire, sir! Fire!
개새끼가 그냥 어디서 그냥.
We'll found the ship, can we?
She's vulnerable there, Captain. Awaiting order, sir. There, sir. Good shot to cripple her.
야, 탈락선 털었어, 역시. 역시 나야. 얘 컴퓨터랑 연결돼요. 저 스카이 캡처 X로 해가지고 연결했습니다.
Look, Captain, a well-placed shot there.
Trim the yards off the wind!
우후!
Ready to bark, sir.
Fire! Ready to fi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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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ff target! We're just about nothing! Fire!
Cannot make much more, Captain!
Fire! Fire!
장렬하게 싸우다 죽을 거야, 이 자식들아!
Fire!
죽더라도 싸우다 죽는다.
Oh, come on!
해적답게 싸우다 죽는다.
Fire!
Bloody miss!
이야, 죽었다. 키보드요? 키보드는 제가 액박인데 키보드로 어떻게 <laughs> 할 수가 없는데. 하려면은 스팀판으로 하셔야죠.
Gather every inch of sail!
Stunsails!
스팀판은 29일날 나와요. 29일날 나오시면은 스팀판으로 하시면 됩니다. 오, 잠수함이다.
Below us, sir.
오, 잠수함. 잠수하자.
Trim us off the wind!
이번엔 상어 없겠지? 상어가 없어야 돼. 상어 있으면 망해. 개망해. 그냥 시청자들한테 개쪽당하는 거야 그냥. <laughs> 아, 말하자마자 앞에 바로 상어 있네. <laughs> 망했네. 망했어. 야, 망했어. 야, 저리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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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위에 있네. 오메, 야, 야, 저리가. 야, 으아, 살았다. 겁나 무섭다. 야, 씨, 산소통하고 그거밖에 안 보여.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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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초, 해초. 으아, 으아, 으아. <laughs> 해초, 해초 찡, 날 살렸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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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하! 야, 죽기 싫어. 돈이네? 오케이. 일단 돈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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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발이고, 일단은 산소통을 좀 그거 하자.
오샤. 와, 산소통. 뭐야, 이건 또? 가오리야, 이건 또? 시상에나. 한 마리, 두 마리. 야, 세상에. 야, 왜 이렇게 많어? 아, 여기 밑에 있겠다. 오케이, 밑에 있네, 역시나. 또 둘이야? 어허. 야, 저쪽에 진짜 많다. 영역이 되게 넓네? 75m. 야, 일단 숨 좀 그거 하자. 오. 상황 좀 보자. 저희 상어 한 마리 있고. 오케이. 밑으로 하고. 잘 피해서 가야 돼. 잘 피해서. Airport 같은 거 없나? 헬로브로님, 나가신 거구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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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야! 잠깐만, 타이밍. 야, 야, 잠깐만. 야, 잠깐만, 타이밍. 야. <laughs> 으아, 야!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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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저리 가, 저리 가, 저리 가, 저리 가, 저리 가. 우와, 우와, 죽을 뻔했다. 우와, 개 터질 뻔했네, 그냥. 우와, 살았다. <laughs> 에너지 좀 채우고, 산소 좀 채우고, 그러고 가자. 야. 저기 공기방울 나오네? 야, 야, 잠깐만, 타이밍. 야. 저 난파선 있다. 오, 오케이, 오케이. 난파선까지 어떻게 가? 개 무서워. <laughs> 야, 개 무서워. 오, 야, 해골 있어. 세상에나. 야! 야, 또. 와, 살았다, 진짜. 야, 야, 저 또 전기뱀장어 저거, 씨. 또 날 연맥이려고 저거. 저 근데 에어캡이 있을 것 같은데. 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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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야, 나 산소통, 산소통. 산소통 좀 가자, 얘야!
우와. GTA5보다 더 좋지. 헬로브로님 리아이어. 오, 중반까지 들어왔네. 그래도 와, 순서대로 다 훑고 있네. 훑고 있긴 하네. 24m, 20m. 야, 장난 아니다 근데. 오, 야야야야야야. 성게, 성게, 성게. 이놈의 성게 진짜. 저쪽으로 나가야겠다. <laughs> 위험해. 안돼, 안돼. 야, 야, 저리가, 저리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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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리가. 야, 존나 무서워. 어딨어? 산소통 어딨어? 산소통. 야, 뭐해, 뭐해. 야. 오. 리언헤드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무슨 동영상? 내 유튜브 영상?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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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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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숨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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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자. 야하! 와, 장난 아니다, 진짜. 야, 5개, 5개. 쩔어. 오, 야, 야, 야. 오, 야, 깜짝아. 오, 야, 저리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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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리가. 오, 야, 그 개깜놀했네, 진짜. 우와, 개깜놀했네. 어, 오, 여기도 있구나. 일단 저쪽으로 가자. 야! 잠깐만, 야, 타이밍, 야, 타이밍, 개념 세이브. 우리 개념 세이브 하자. 오케이. <laughs> 진짜 깜짝 놀랐어. 어디지? 수중상자. 야, 수중상자만 털었는데도 진짜 많이, 돈 많이 올랐다. 4천 얼마 올랐네. 3천 얼마 올랐네. 3천 얼마? 야, 숨쉴 타이밍이다. 야하! 에어포켓, 야. 오케이. 이쪽은 막다른 길이고, 이쪽으로 가야 상자가 있네. 으야! 위험했다.
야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회사 사자 7개네. 야, 되게 많네. 생각보다. 나가서 이제 또 상어와의 싸움을 해야지 또. 아, 겁나 무섭네 또. 그거 상상하니까 겁나 무섭네. 오, 야야야야. 야, 야, 에어파크, 에어파크, 에어파크. 쭉쭉 가야겠다. 빨리, 빨리, 빨리. 오이샤. 야, 야, 공기, 공기, 공기 찡. 공기 찡. 야, 숨 막혀, 숨 막혀. 우와. 우와, 살았다. 아, 저 입구 보이네요. 입구로 나가야겠지? 상어랑 <laughs> 다시 마주하긴 싫은디? 오케이. 어우, 드디어 나왔네, 드디어. 야! 야, 안 돼, 안 돼. 이러지 말자, 우리. 이러지 말자. 야, 올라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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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자. 여기 안에 있을 거야, 안에 있을 거야. 안에 얌전히 짱 박혀 있을게. 얌전히 짱 박혀 있을게. 짱 박혀 있을게, 야. 오, 야, 야. 오, 존나 깜짝 놀라네. 야, 저리가. 오씨, 야, 이 개깜놀 새끼야. 오, 존나 깜놀라네. <laughs> 야, 진짜 개깜놀했네, 진짜. 와. 설계도. 야. 엘리트 포탄을 이제 선장의 선실에서 살 수 있습니다. 엘리트, 아, 2개. 18개 모아야 돼? 야, 나 진짜, 야, 너 인간적으로, 야, 18개는 좀 너무했다, 야. 어? 인간적으로 18개는 좀 너무하지 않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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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리 가. 야! 와, 살았땅. 다 털고 갑니당. 잘 털고 갑니당.
Get the mainsails into the wind!
드디어 상어의 공포에서 벗어났어. 아, 힘들다. 상어와 곰치의 압박에서 벗어났어. 미발견 장소. 야, 내가 콜럼버스가 돼주겠어, 한번. 야야야야야야야. 여긴 아니고. 뒤쪽으로 가야 되는구나.
Crowded all on!
Unfurl aloft! Man your sheets!
Look here, sir. There's something in the water.
위스키? 위스키다르? 무슨 도시 말하는 건가? 위스키다르라고 터키 갔을 때 도시가 있었는데 거기 말하는 건지 아니면 위스키 말하는 건 배 위스 먹는 술 위스키를 말하는 건지 모르겠네. 야, 레알 2000 뭐 이런 거 없냐? 어서오세요. 봉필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오케이. 오야, 사람 빠져있다. 구해야지. 내가 구해주겠어. 야, 저 전쟁터인데? 어? 야, 전쟁터야 여기. 내가 전쟁터로 온 거요? 해적선하고 싸우고 있네. 그렇지만 나는 쌩 까고 가겠어. 야, 해적선들 장난 아닌데? <laughs> 미발견 장소.
Haul in the stunsails!
의샤.
Haul down and clew up! Furl those mains!
오케이. 놓고서 내려가서, 그러니까 개찐덕진 돼가지고 <laughs> 또 죽을 것 같아. <laughs> 으쌰. 퐁당. 오야, 퐁당이 아닌데. 바슈섬. 야, 바슈섬도 있네. <laughs> 내가 아시는 분 중에 바슈님이라고 있는데. <laughs> 바슈섬이 있네. 세상에. 그분은 언제 섬을 세우셨디야. <laughs> 오, 보물지도. 저 올라가서 그거 동기화를 해야 되는구나. 아, D구나. 오케이. 야! 설마. 이야! <laughs> 배로 돌아오면 어떡해! 중요한 순간이었는데, 이씨. 이야!
오케이. 습득하고, 그 다음에 이제 동기화를 할 시간이에요. 오, 돛 있어. 블랙 알타이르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뭐야? 아, 이쪽으로 넘어가야 되는구나. 브로님 리아이어. 브로님 왜 이렇게 왔다가 와리가리해? 어? 다풍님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동기야. 야, 멋있다. 야경도 멋있네요. 저 뒤에서 싸우고 있고. <laughs> 겁나 무섭다. 야! 옆에 무슨 상선 지나가는데?